안녕하세요. 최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밀크코인에 대한 네, 우리 사백십오 원과 그리고 사백삼십오 원의 우리 핵심 지지선 반등 여부를 여러분들이 또 확인하셔야 된다. 그리고 요 변곡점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추세 이탈이냐 아니면 반등이냐를 결정할 핵심 변곡점이니까 요 가격의 지-, 지지냐 아니면 이탈이냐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대응 전략을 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 요 취지의 우리 분석 영상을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코인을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코인을 이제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근데 오늘도 제가 가스코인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얼마에? 자, 삼천육백육십 원에 바닥에서 거래량 들어올 때 이제 공략을 추천을 드려가지고, 네, 하루 만에 플러스 육 퍼센트 이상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없을 때 아무리 여러분들이 매수해봤자 움직임이 없으면은 단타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 없이 횡보하던 저점에 위치한 코인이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주요한 매물대를 돌파 시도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포착될 때 같이 이제 종목 코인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하루 만에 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뭐 단기간에 한 시간 만에 이제 만들었는데, 자, 저녁에 또 지켜보다가 또 오 퍼센트 타점 주는 코인들이 있으면 제가 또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우리 가스코인 수익 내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뭐 천만 원 기준으로 매매를 했을 때 육 퍼센트면은 하루에 육십만 원 정도의 일당을 챙겼고, 그리고 저녁장에 보다가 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챙긴다면은 천만 원 기준으로 네, 육십만 원, 백만 원, 네, 또 백오십만 원 이렇게 투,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뭐 시드머니는 뭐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억이 될 수도 있고 오억이 될 수 있지만은 중요한 건 네, 투자 금액보다는 하루에 얼마나 확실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자, 안전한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세가 들어올 때 같이 매수매도 타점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아니면은 승진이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네, 최적의 매수매도 타점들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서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요. 자, 사월 오일에 정말 막대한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전고가를 돌파를 했어요. 근데 이 직전의 고점 라인이 사백육십오 원 가격이었는데요. 자, 요 가격을 돌파하고 돌파했기 때문에 과거의 저항이 지지로 바뀌면서 한번 기술적 반등을 두 번 정도 이제 만들었지만은 여기를 오월 달에 깨면서 또 여기를 다시 탈환했지만은 다시 이탈하면서 추가 낙폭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요 캔들의 수급이 들어온 캔들이 사백 원 정도로 이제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사백 원 위에서 대량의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거는 사백 원 가격이 앞으로 밀크코인의 강한 핵심 지지라인대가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 시간 분봉상으로 그리고 십오 분 봉상으로 차트를 조금 더 세밀하게 보도록 하면요. 최근에 갑자기 사백 원까지는 거래량 없이, 큰 의미 없이 흘러내렸는데, 자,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시세 분출하고 사백십오 원 가격이 지지 라인대였는데요. 여기를 깨고 저항받다가 저항받다가 요 저항 라인대를 뚫어내고 그리고 강한 수급이 유입된 지점이 사백십오 원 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봉상으로는 밀크코인이 사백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한데, 자, 분봉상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세밀하게 보니까요. 자, 돈이 얼마 위에서 사백십오 원 위에서 들어왔다. 세력들 매수세가 그 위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이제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자, 또 수급이 또 들어온 지점이 있죠. 언제입니까? 이때죠. 자, 여기서도 사백삼십오 원 눌림목 구간 수급 들어오고 직전 고가 뚫어내고 일 파 나온 이후에 가격을 눌러주고 힘을 모아가다가 다시 한번 힘이 강하게 수급이 들어온 지점에 직전의 고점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가 분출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시작점 사백삼십오 원과 그리고 요 사백십오 원 요 가격이 현재 밀크코인의 강인한 우리 지지 구간 디딤돌 가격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방 압력이 어디까지 떨어질까에 대한 불안함이 좀 커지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네, 사백삼십오 원 안 깨면 우리 밀크코인 같은 경우는 추세 이탈 아니기 때문에 바닥에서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을 충분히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가격은 요 사백육십 원, 네, 그리고 요 사백육십오 원 위 주요한 지지 라인대를 지금 네, 조금 위협하고 있는 네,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여기를 저항받고 꺾이면은 추가 낙폭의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빠졌을 때 여러분들이 우리 밀크코인을 안 보는 게 아니라 사백 원, 사백십오 원, 사백삼십오 원 부근에서 반등 나올 때만큼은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 기회로 활용해서 한 번 더 시세 나올 때 고점 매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는 전략을 잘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가격에서는 뭐 과거의 저항 때 네, 사백칠십오 원 가격, 그리고 추세 상단의 고점 라인 사백구십 원 가격을 저는 이제 일 차, 이 차 단기 목표가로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백칠십오 원과 사백구십 원 가격을 돌파해야 위로 추가 상방을 네, 여러분들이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뭐 이러한 파동으로 여러분들이 사백구십 원 정도까지 나는 단기 목표가 설정해서 밑으로 반등 나올 때 추가 대응 하셔가지고 좀 매수 하셔가지고 수익 챙기는 전략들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요 내용을 제가 좀 다시 한번 일봉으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일봉상 마지노선 사백 원이고 위로 목표가 단기 일 차 사백칠십오 원, 이 차 사백구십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드린 핵심 지지와 저항 라인들 여러분들 잘 숙지하시고 공부하셔서 밀크코인으로 꼭 모든 분들이 익절 매매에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코인 시장이 이제 이런 파동으로 왔다 갔다 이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정확한 타점을 공유받아서 나도 꾸준하게 단타 수익 챙겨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승진할 수 있도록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에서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단타 수익도 챙겨 나가고 있고요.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매일매일 점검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오전 열 시부터 네, 오후 다섯 시까지 점심시간 빼고, 그리고 저녁에도 제가 특별한 약속이 없으면은 저는 차트를 열두 시간 넘게 보기 때문에 제가 둘러보는 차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 오에서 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천만 원 기준 여러분들 하루에 오십만 원, 백만 원 정도씩 꾸준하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이제 좋은 타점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여러분들도 좋은 결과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소통방에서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